브리핑 다음 소식입니다. 얼굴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퍼진 반점, 심지어 가려움까지 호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
그냥 벌레 물린 줄 알고 그렇게 하고.
곰팡이 때문에 그런다는 건 생각을 못했고요.
피부에 곰팡이가 생겼다. 여름만 되면 심해진다는 곰팡이 피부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최근 말 못할 고민이 생겼다는 김성현 씨. 허리 쪽에 있는 반점 때문인데요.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번져서 상체를 뒤덮었다고 합니다.
갑자기, 갑자기 한 달, 한 달 전에 갑자기 많이 생겨가지고 밤이거나 아니면은 술을 먹으면은 갑자기 빨개지면서 엄청 가려웠어요.
다른 사람에게 보일 수 없을 정도로 증상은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데요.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는데요.
네, 벌레 물린 줄 알고 그냥 긁다가 그냥 같은 거 그냥 잠깐씩 바르고 그랬습니다.
이제는 조금만 자극을 줘도 그 가려움을 참을 수 없을 정도, 이 생활의 불편을 느낄 정도라고 합니다.
목욕탕 가고 싶어도 못 가고 뭐 일을 할 때도 못 갈아입을 때도 그렇고 운동을 하는데.
병원을 찾아서 진단을 해봤는데요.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?
온몸에 퍼져 있네요.
네.
이거는 무좀의 일종이에요. 곰팡이균.
반점의 원인은 바로 곰팡이.
무좀균은 이제 발바닥에도 많이 생기지만 겨드랑이라든지 뭐 목 부위, 등 부위, 가슴, 배 다 생길 수가 있어요.
곰팡이 균의 일종인 피부 사상균에 의한 무좀이라는 진단이었는데요. 이 곰팡이 균은 몸에는 물론 얼굴에도 퍼진다고 합니다. 이 대학생 송도의 씨도 곰팡이 질환의 일종인 어루러기 때문에 요즘 고민이 많다는데요.
이게 여름철에 많이 좀 퍼지더라고요.
이 년 전부터 목에 얼룩이 조금씩 생기더니 이게 올 여름 되니까 얼룩이 점점 되게 커져, 커져
예, 그렇죠.
음.
있더라고요.
이 가렵고 따가워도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갈색 반점. 하지만 이제는 가슴에서 점점 번져서 급기야 얼굴까지 퍼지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.
많이 보기 흉하니까 제가 그걸 이걸 많이 가리려고 카라티 같은 걸 많이 입고 다녔어요.
이 어루러기 때문에 평소에 옷조차 맘 편히 입을 수 없다고 하는데요.
일단 그 부분에 색소 침착이나 색소 탈락이 오래 가죠. 그리고 어, 다시 또 재감염이 되고 그러면 어, 계속 봤을 때 보기가 굉장히 흉한 거고요.
가렵고 따가운 증상뿐만 아니라 외관상으로도 보기에 안 좋은 어루러기, 특히 여름철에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데요.
예.
고온 다습한데 곰팡이가 서식하는데 땀이 많이 나거나 습한 곳에 감염이 잘 돼요.
어루러기와 무좀의 원인인 곰팡이 균은 피부의 각질과 피지를 먹고 자란다고 합니다. 땀이 많거나 유분이 많은 지성 피부에 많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증상들 잘 알아두셔야겠습니다.
공용 장소에서 이제 공용 물품을 사용할 때 되도록이면은 개인 물품을 가지고 다니, 가지고 다니는 게 가장 안전하고요. 샤워를 좀 자주 하시고 뭐 선풍기로 말리든지 아니면은 뭐 드라이기로 바싹 말리는
이게 가족끼리 수건 같은 거에서 옮을 수가 있.
맞아요.
조심하셔야죠.
그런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